엄마, 이게 요 안에 그 영구 자석이 들어가서 누워서 이렇게 자고 있으면은 근육통에 그렇게 좋대요. 베개가 의료기기로 이렇게 등록돼 있는 건데 한번 누워보세요. 그리고 통기성이 좋아서 여름에 이렇게 시원해. 어때? 편해? 어때?
보기보다 편안하네.
편해?
응. 그렇게 낫지도 않아네.
안 나죠?
응. 옆으로 누우면 조금.
옆으로도 한번 누워보고 옆으로도 한번 누워봐봐.
옆으로 조금 낮은 것 같아.
옆으로는 좀 낫고. 그럼 똑바로 자면 되겠네. 이게 목을 자석이 요 부위에 있어서 똑바로 자야지 목을 이렇게 근육통이 어깨 결림이나 뭐 목이 아픈 사람들 근육통이 좋대. 괜찮아?
응, 똑바로 누우면 편안하네.
여기 그리고 안에 열어보면은 여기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어가지고 땀도 안 차고 되게 통기성이 좋나 봐. 비싼 거야. <laughs> 맨날 수면 부족으로 힘들어하는데. 잠 잘 오나 한번 봐봐. 오늘 밤에.